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진료해온 김도현 의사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만 명의 60대, 70대, 80대 어르신을 만나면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90세 그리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분들에게는 공통된 5가지 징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굽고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손에 힘이 빠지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저는 의료 현장에서 정반대의 모습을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나이보다 훨씬 젊게 사는 분들은 실제로 몸이 아니라 습관이 젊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차이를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5가지 중 3가지만 갖춰도 90세까지 갈 가능성이 한 단계 올라가고 5가지를 모두 갖추면 100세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징후가 약해지기 시작하는데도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면 실제 나이보다 10년, 20년은 빠르게 몸이 늙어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집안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자가 테스트와 연습법, 그리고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확인한 장수 어르신들의 공통 습관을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지팡이 없이 손주 결혼식장에 걸어 들어갈 수 있는 몸을 만드는 방법이 왜 중요한지 온몸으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이 우리 어르신들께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잠깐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어르신 한 분의 클릭이 같은 연령대의 수많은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징후부터 하나씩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정보가 우리 어르신들께 꼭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지금 잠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어르신 한 분의 클릭이 다른 또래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과 장수 비결을 전문적인 시각으로, 그러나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방식으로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시니어 건강을 전문적으로 진료해온 김도현 의사입니다. 수만 명의 진료를 통해 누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가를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지켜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확인한 사실과 연구 근거들을 바탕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난 뒤에 댓글에 실제 나이와 마음속 나이를 함께 적어주시면 제가 어떤 연령대의 시청자분들이 많이 보고 계신지 참고해서 다음 영상의 난이도와 설명 방식을 더 정확하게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다섯 번째 징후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손에 힘이 빠지는 건 단순히 근력이 약해진 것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는 심장과 폐, 전신 근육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로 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건강검진 결과는 거의 정상이었는데 손힘이 유독 약했던 어르신이 몇 달 뒤에 넘어져 골절로 크게 고생했던 사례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정작 건강의 경고는 혈압이 아니라 손에서 먼저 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손힘은 생각보다 정확합니다. 손힘이 5kg 줄어들 때마다 사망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병뚜껑을 한 번에 열 수 있는가, 장바구니를 들고 30초 이상 버틸 수 있는가, 이런 아주 일상적인 행동들이 사실은 몸 전체의 건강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손에 힘이 없어서 물건을 자꾸 떨어뜨리시거나 컵을 들었을 때 손이 떨리는 느낌이 드신다면 몸이 먼저 보내는 경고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셔야 합니다. 손힘이 약해진다는 건 근육과 심장, 호흡 기능이 함께 약해졌다는 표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 예전에는 잘했는데 요즘은 병뚜껑이 잘 안 열린다고 말씀하실 때 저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전신 건강의 변화로 반드시 체크합니다. 이 부분은 잠깐이라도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손힘은 병원에서 근육 주사나 큰 운동을 해야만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집 안에서 아주 간단한 동작만 반복해도 23개월 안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권하는 방법 3가지를 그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병뚜껑 열기 연습입니다. 매일 한 번씩 냉장고 앞에서 병뚜껑을 열어보는 것만으로도 손 근육이 자극됩니다. 단순한 동작 같지만 꾸준히 하신 분들은 손에 움켜쥐는 힘, 즉 악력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둘째는 생수통이나 장바구니를 양손으로 들고 30초 유지하기입니다. 무거운 걸 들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늘 드시는 생수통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동작은 손 근육뿐 아니라 어깨와 팔, 그리고 상체 근육까지 다 같이 자극합니다. 셋째는 수건을 짜듯이 손으로 강하게 비틀어주는 동작입니다. 빨래감이 없으면 그냥 마른 수건을 잡고 비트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동작은 손가락, 손목, 팔까지 연결돼서 전신 근육을 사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이 세 가지만 꾸준히 하신 70대 어르신 한 분은 3개월 만에 악력이 올라가면서 걷는 속도가 빨라졌고 혈압도 안정되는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손힘을 회복한다는 건 단순히 물건을 더 세게 잡는 게 아니라 심장과 폐, 전신 건강이 젊어진다는 뜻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자주 겪는 큰 사고 중 하나가 넘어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니 다리를 헛디뎌서 그렇지라고 말씀하시지만 의학적으로는 넘어짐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몸이 평형을 유지하는 기능이 약해졌다는 강한 경고 신호입니다. 실제로 넘어짐은 노년층에서 사망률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한번 넘어지면 골반이나 대퇴골이 부러질 수 있고 그 뒤에는 다시 회복해서 혼자 걷기가 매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뵀던 80대 어르신 한 분은 걷는 속도도 괜찮고 혈압도 안정적이었는데 집안에서 넘어져 고관절이 골절된 후부터는 다시 혼자 걷지 못하셨습니다. 건강검진 수치가 좋았다는 이유만으로 안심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균형 감각은 눈, 귀, 뇌, 다리 근육이 모두 함께 작동하는 능력입니다. 특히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뇌의 균형 조절 기능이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몸을 돌리거나 자세가 바뀌어도 순간적으로 중심을 잃을 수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변화일지라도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집에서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벽을 잡지 않고 한 발로 10초를 버틸 수 있는지, 그리고 서서 바지를 입을 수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이 두 가지는 겉으로 보기에 단순해 보여도 실제로는 뇌와 근육이 얼마나 협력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넘어짐은 대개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 전에 여러 번 몸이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나이 탓이라고 넘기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 신호를 놓치고 큰 부상을 겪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균형 감각을 정확히 알고 관리하셔야 합니다. 균형 감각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단순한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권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치할 때 한 발로 서 있는 연습입니다. 양치를 23분 동안 하시죠. 그 시간을 그냥 서 있는 것으로 쓰지 마시고 왼발, 오른발로 번갈아 서 보십시오. 처음엔 5초도 어려울 수 있지만 며칠만 지나도 10초, 20초로 금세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TV 시청 시간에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굳이 운동복이나 운동기구가 필요 없습니다. 드라마나 뉴스 보시는 동안 10번씩만 반복해 보십시오. 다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동시에 강화되면서 균형을 잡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세 번째는 식탁이나 의자 등 안정적인 지지대를 가볍게 잡고 한 발로 서보기입니다. 손을 완전히 놓지 않더라도 중심을 잡는 동작만으로도 뇌가 균형을 다시 배우기 시작합니다. 넘어질 걱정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보다 안전하게 연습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균형 감각은 단순히 넘어짐을 줄이는 수준이 아닙니다. 뇌와 신경계가 다시 활성화되면서 걷는 속도, 보폭, 몸의 유연성까지 모두 좋아지는 전신 건강의 기초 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꾸준히 관찰해보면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몇 달 안에 걸음걸이가 안정적으로 변하고 전반적인 체력이 달라지는 모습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진 건 단순히 다리에 힘이 빠져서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는 심장과 폐, 그리고 전신 순환 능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봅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어르신의 보행 속도를 유심히 확인합니다. 혈압이나 혈당처럼 숫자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걸음걸이의 변화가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나 횡단보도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자꾸 뒤처지는 느낌이 드셨다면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심장과 폐가 예전처럼 혈액과 산소를 순환시키지 못하면서 몸이 느려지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일상생활에서 숨이 조금만 차도 금방 쉬어야 하거나 평소보다 자주 다리가 무겁다고 느끼신다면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의학계에서는 걷는 속도를 생명지표 vital sign로 보고 있습니다. 혈압, 심박수, 체온만큼 중요한 항목이라는 뜻입니다. 걷는 속도가 빠른 분들은 노년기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이 더 낮고 실제 사망률도 낮다는 연구 결과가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르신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집 안이나 복도에서 10m를 12초 안에 걸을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이 기준을 넘기기 시작하면 심장과 폐 기능이 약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걸을 수는 있어도 속도가 줄었다는 건 몸이 이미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보행 속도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몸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충분히 지킬 수 있고 심지어 다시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변화를 수없이 목격해 왔습니다. 걷기 속도는 단순한 근력이 아니라 심장과 폐, 그리고 혈액순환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걸으려고 마음만 먹는다고 바로 빨라지지 않습니다. 일상 속에서 속도를 조금씩 끌어올리는 방법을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매일 10분만 걷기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속도입니다. 숨이 조금 차지만 말은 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걸어보십시오. 단순한 산책보다 심장이 더 많이 일하게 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걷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일주일에 한 번 같은 거리를 조금 더 빨리 걸어보는 연습입니다. 저는 이 방법을 속도 게임이라고 설명드립니다. 혼자서 기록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지난주보다 조금만 더 빨리 걷는 겁니다.
이 작은 변화를 누적하면 심장과 폐 기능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횡단보도에서 초록불이 깜빡일 때 멈추지 말고 조금 더 리듬감 있게 걸어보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서 있지 않고 보폭을 조금만 더 넓혀서 걸어보십시오. 이 짧은 순간의 연습이 다리 근육을 깨우고 보행 속도와 균형을 한 번에 자극해줍니다. 진료실에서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70대 어르신 한 분은 4개월 만에 10m 걷는 시간이 눈에 띄게 줄었고 걷는 동안 숨이 차는 느낌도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걷기 속도가 올라가면 단순히 빨리 걷는 것이 아니라 심장과 폐가 다시 젊어진다는 뜻입니다. 허리를 숙이거나 발톱을 깎을 때 몸이 뻣뻣해져서 불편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라고 말씀하시지만 의학적으로는 유연성이 떨어지는 것이 혈관과 심장 건강이 함께 굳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봅니다. 몸의 근육과 인대가 딱딱해지기 시작하면 혈관의 탄성도 함께 떨어지고 결국에는 혈액순환이 어려워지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가진단은 매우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쭉 펴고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였을 때 발끝에 손이 닿는지 혹은 발목까지밖에 닿지 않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발끝에 닿으면 좋은 상태이고 발목이나 종아리에서 멈추면 유연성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특히 발톱을 깎을 때 숨을 참거나 몸을 억지로 구부리고 나면 허리가 땡기는 느낌이 든다는 것은 이미 경고 신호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몸이 굳은 어르신들을 볼 때 단순히 운동 부족 정도로 보지 않습니다. 이분들이 심혈관 질환을 이미 겪고 계시거나 가까운 시기에 위험이 높아질 가능성을 함께 확인합니다. 몸이 굳는 것과 혈관이 딱딱해지는 것은 분리된 현상이 아니라 거의 동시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세가 있으셔도 유연성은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강하게 무리해서 갑자기 운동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자주 움직이시는 것만으로도 몸 전체가 다시 부드러워지고 혈관 나이도 함께 젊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80대 이후에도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신 분들에서 혈압이 안정되고 다리 저림 증상이 줄어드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유연성은 억지로 몸을 세게 굽힌다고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조금씩 자주 하시는 게 핵심입니다. 실제 진료에서 어르신들께 꼭 권하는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의자에 앉아 다리를 곧게 펴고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기울여 10초만 유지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발끝까지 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호흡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둘째, 저녁에 TV를 보실 때 바닥에 앉아 다리를 벌리고 좌우로 몸을 천천히 기울이는 동작을 해보십시오. 옆구리가 당긴다고 느껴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에 3분만 하셔도 한 달 뒤에는 몸이 부드러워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셋째, 발톱을 깎을 때 숨을 참지 않고 천천히 몸을 기울여 보십시오. 이 동작 자체가 매우 좋은 스트레칭이 됩니다. 굽히기 힘들다고 느껴진다면 그 자체가 현재의 유연성 수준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유연성이 좋아지면 단순히 몸이 편해지는 것뿐 아니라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다리 저림과 무릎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꾸준히 확인한 사실입니다. 연령이 높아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스스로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유연성까지 좋아진다면 이제 남은 것은 마지막 심리적 나이입니다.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확신하게 된 사실은 같은 연세라도 스스로를 나는 아직 젊다고 믿는 분들이 건강검진 결과가 훨씬 좋다는 점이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도 확인되는데요. 자신을 실제 나이보다 10살 젊다고 느끼는 사람은 사망률이 약 40% 낮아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음가짐이나 긍정적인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몸속 면역 시스템과 세포의 수명에 영향을 주는 과학적 결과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매일 거울을 보며 나는 아직 할 일이 많다, 나는 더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시라고 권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시겠지만요. 한 달만 계속하시면 마음뿐 아니라 몸의 활력이 달라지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출생신 고서상의 나이는 우리가 바꿀 수 없지만 내가 느끼는 나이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가 몸 전체의 변화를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손힘, 균형, 보행속도, 유연성, 심리적 나이는 절대로 각각 떨어져 있는 요소가 아닙니다. 저는 이 5가지를 몸을 젊게 만드는 5개의 톱니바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가 움직이면 나머지도 함께 돌아가도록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손힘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보행 속도가 빨라지고 보행 속도가 빨라지면 심장 기능이 좋아지면서 균형 능력이 향상됩니다. 균형이 좋아지면 근육 이완이 쉬워져 유연성이 좋아지고 몸이 잘 움직이면 심리도 자연스럽게 젊어지게 됩니다. 즉, 하나만 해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5가지를 함께 천천히 습관처럼 해주셔야 합니다. 어떤 날은 손힘만 연습하고 또 어떤 날은 스트레칭만 하실 수 있겠지만 결국 전부가 연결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5가지는 상호 보완되고 서로의 효과를 확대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장수 도미노 효과라고 부릅니다. 처음 작은 변화가 시작되면 나머지 변화가 연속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꾸준히 따라가시면 몸이 어느 순간 스스로 달라지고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보는 장면 중 하나가 혼자 하려다가 포기하는 경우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혼자 하면 중간에 지치기 쉽습니다. 반대로 가족이나 친구, 이웃과 함께하면 꾸준함이 훨씬 쉽게 만들어집니다. 연구 결과에서도 확인되는데요. 혼자 운동하는 사람의 80% 이상이 3개월 안에 중단하지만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한 사람은 중단 비율이 20% 이하로 떨어집니다. 심지어 그룹으로 운동한 분들은 평균 수명이 5년에서 7년 더 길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 어르신들께 부탁드립니다. 같이 해보자고 먼저 제안해 보시라고요. 부담을 주는 표현이 아니라 함께 건강해지자는 초대라는 마음으로 말이죠. 그리고 매일 10분만 함께 걸어도 충분합니다. 이 여정은 혼자 고생하는 여정이 아니라 가족이 서로를 지켜주는 과정입니다. 함께 움직이면 길이 훨씬 덜 외롭고 덜 힘들고 무엇보다 훨씬 오래갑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듣고 좋긴 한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작은 첫걸음만 추천드립니다. 내일 아침부터 병뚜껑 한번 열어보기. 그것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 날에는 양치하면서 한 발로 서보십시오. 3초만요. 그 다음엔 5초, 10초. 그렇게 천천히 늘리시면 됩니다. 걷는 속도도 처음에는 공원에서 5분만 걸으세요. 그리고 발톱을 깎을 때는 숨을 참고 구부리는 대신 천천히 내려가 보시면 됩니다. 굳이 하루에 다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5가지 중 한 가지만 해도 충분한 시작이고 일주일에 하나씩만 추가해도 한 달 뒤에는 5가지를 전부 하고 계실 겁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그게 제가 수십 년 동안 지켜본 장수 어르신들의 공통점입니다. 지금부터 3개월만 꾸준히 따라가시면 몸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6개월 뒤에는 건강검진 결과가 달라지고 1년 뒤에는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볼 겁니다. 훨씬 젊어 보이시네요 라는 말을 들을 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싶습니다. 지금 몇 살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각 연령대에 맞는 운동 강도와 건강 조언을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실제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계속 준비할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이 곧 가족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